우리 가슴에 달린 친노니, 비노, 주르니, 비주르니 하는 명찰들 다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오직 민주당이라고 쓰인 명찰 다 같이 달고 한 몸으로 힘을 뭉쳐서 우리가 혁신해야만 살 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연설하실 분은 기호 이 번 김한길 후보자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충남의 대의원 동지 여러분, 지난번에는 당대표가 못됐지만 이번에는 꼭 당대표가 되고 싶은, 이번에는 이 번, 기호 이 번 김한길입니다. 반갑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와주신 동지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충남은 누가 뭐래도 우리 정치의 중심입니다. 충남의 지지를 얻었을 때 우리는 대선에서 승리했고, 충남의 민심을 얻는 데에 소홀했을 때 우리는 대선에서 패배했습니다. 민주당이 충남에서 처한 상황이 쉽지는 않습니다마는 김한길이 제가 당대표가 된다면 우리 당의 젊은 지도자 안희정 지사님, 단식과 삭발로 세종시 원안과 과학 비즈니스 벨트를 지켜낸 양승조 의원님, 박승, 박수현 의원님, 그리고 박완주 의원님, 월에서 꿋꿋이 충남을 지키고 계시는 동지 여러분과 함께 내년 지방선거에서 충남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중앙당 차원에서 사활을 걸 것입니다. 약속합니다. 저는 며칠 전에 재보궐선거가 벌어지고 있는 부여 청양에 가서 지원 유세를 하고 왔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사즉생의 각오로 싸우고 있는, 이 자리에는 안 계십니다마는 황인석 후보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십시다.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이제 민주당 독하게 혁신하지 않으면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혁신은 우리가 하나로 뭉치는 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민주통합당이라는 간판 아래 함께 모인 이래로 단 한 번도 제대로 통합을 이뤄내보지 못했습니다. 동지애는 사라지고 불신과 반목의 골짜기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제는 그만 싸웁시다. 우리 가슴에 달린 친노니, 비노, 주류니, 비주류니 하는 명찰들 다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오직 민주당이라고 쓰인 명찰 다 같이 달고 한 몸으로 힘을 뭉쳐서 우리가 혁신해야만 살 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선 패배 책임론 가지고 우리끼리 서로 손가락질하면서 비방하는 거, 이것도 이제는 그만하십시다. 대선 패배 이후 저는 몇 달 동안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역사의 죄인입니다. 저는 누구에게도 책임 묻지 않았습니다. 소모적인 이념 논쟁도 이제는 그만하십시다. 오직 서민과 중산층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 제시가 우리 민주당의 최우선 과제가 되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 모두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죽으면 같이 죽고 살면 다 같이 살아나야 합니다. 우리끼리 우리들 중에 누군가에게 상처 낸다면 그것은 곧 우리 민주당의 상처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이제는 우리 미래를 말합시다. 새로운 민주당, 더 큰 민주당, 선거에서 이기는 민주당을 다 같이 준비합시다. 저 김한길은 김한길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더 중요합니다. 오 년 전에 우리 정동영 후보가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고 나서 민주당에 책임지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 여론이 비등했을 때 저는 고민하다가 저라도 책임지겠습니다. 이제는 화 좀 푸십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국회의원직을 내놓고 국회를 떠났었습니다. 그리고 사 년을 조용히 쉬면서 제 정치 인생을 뒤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건 별로 생각나지 않고 그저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을 만드는데 김한길이가 앞장서서 기여했다는 거, 우리 정권 민주정권 십 년을 만들어내는데 김한길이가 핵심에서 역할했다는 것, 그것이 유일한 보람이고 긍지였습니다.
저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선거에서 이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계파도 없고 저는 정치적 개인적인 야망도 없는 사람입니다. 바로 저 같은 사람이라야 독하게 혁신해낼 수 있습니다. 혁신하는 과정에서 가장 인기 없는 당대표, 가장 욕 많이 먹는 당대표가 되는 거 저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다시 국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만 있다면 그 과정에서 김한길이가 망가지고 상처나는 것 기꺼이 감수하겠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돼서 제가 꼽히는 것이 아니라 저는 거름이 돼서 민주당이 꽃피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천십칠 년 우리 민주당의 대선 승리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김한길이가 차분하게 야무지게 준비해 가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충남의 대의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이 민주당의 주인이십니다. 저는 여러분의 손발이 돼서 뛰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김한길이가 선거에서 이기는 민주당 반드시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김한길 후보자.